어, 오늘 저기 마곡나루에서 아는 동생 결혼식 있었는데 나온 김에 가-, 근처 가까운 선유도공원 와가지고 산책 좀 하고 사진 좀 찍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 좋은 사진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쭉 가세요. 쭉쭉 스톱할 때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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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분위기가 움직임이 자연스럽죠? 오케이.
여기? 다리?
응, 다리도 괜찮다. 여기 나뭇잎 들어가서 망원으로 찍을게. 잠깐만 자기. 가자. 자기 내가 걸터 앉은 것처럼 이렇게 걸터 앉아볼래? 역광으로 찍자. 잠깐만. 오, 좋아. 분위기 좋아. 어, 그 다리 쭉 뻗어줘. 오케이.
거울도 찍어줘봐.
그래. 그 생각을 할게. 저기 햇빛 들어오는 쪽으로 앉아, 자기. 조금이라도 햇빛 들어오는 쪽으로. 어, 오케이. 거기요. 앉아서. 너무 카메라 보지 마. 좀 더 대각선 앞으로 뻗어줘. 어, 최대한 길게 뻗어주고. 뒤로 가서 망원으로 찍어볼게. 엄청 큽니다. 조리개 좀 조이고. 어, 거기, 거기, 거기. 어, 좀 그 숲, 숲 쪽에 붙어줘. 어, 이거 죽이네, 느낌. 잠깐만. 이렇게. 노출 보정 좀 해줘야겠죠? 됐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상반신. 어디야, 씨, 못 잡아. 선유도에는 특이한 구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물 밸브래.
네?
한강에 물을 내뿜어내는 저기 있어.
아, 어마어마하네. 자, 자기 저쪽 사이로 사이길로 빛 들어오는 곳으로 들어가세요. 스톱! 그 앞에 있는 풀떼기들을 전경으로 활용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자기 한 발자국만 앞으로 와줄래? 어. 좋습니다. 그 빛 가장 세게 들어오는 곳으로 가주세요. 네네네. 어, stop, stop, stop. 어, 전신 딱 나오니까, 어, 예쁘게 딱 나오네. 어, 좋-, 내가, 내가 원하던 거지, 딱 이게. 지금 초점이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이거, 씨. 알 수가 없지만.
아, 선유도는 진짜 곳곳이 포인트네요. 한 세 시 이후로 오면은 해도 적당히 떨어져가지고 적당히 반 역사광으로 찍으면은 어느 곳이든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빛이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구조물도 있고, 저기 사람들이 있는데 끝까지 가줘. 내가 망원으로 찍을게. 좀만 더. 스톱! 한 발자국만 앞으로. 한 발자국만 더. 자, 이런 데서 날로 먹는 거죠. 이런, 이런 패턴은. 빛도 좋고 패턴도 좋고. 오케이. 자, 오십 밀리미터로 한 번 더 찍어볼게요. 무릎 위로, 세로로, 됐어. 여기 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이걸 프레임 삼아서 찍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광각 렌즈를 해가지고 지금 일단 상반신 위주로 한번 찍어보고 망원으로 교체해서 찍을게요. 와, 지금 물, 자동으로 물 분사가 되는 시스템이 있네요. 와. 샷. 하나, 둘, 셋. 거의 날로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셨어요, 아까? 자, 갑니다. 몸의 굴곡을 최대한 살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비틀어, 몸을 막. 그, 이토준지의 그 소용돌이 있잖아. 그냥 사진은 이 차원의 예술이기 때문에 막상 사진으로 나오면 그게 과하지가 않아. 최대한 오버해주세요. 최대한 오버. 최대한 유연함을 발휘해주시고, 표정은 무표정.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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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플래시 설정이 잘못됐어. 딱 열 컷만 찍자, 열 컷만. 다시 아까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벌써 가자고? 지금 햇빛이 가장 좋을 텐데? 하, 좋다. 저기 빛 세게 들어오는데 자기 저기로 가봐. 어, 스톱. 민들레 홀씨가 아니라 꽃가루 아니야? 아니, 이거 민들레 홀씨 아니야. 이거 꽃가루야. 민들레 홀씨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자기. 자, 보세요, 보세요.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꽃가루입니다, 꽃가루. 민들레 홀씨도 섞여 있는데, 꽃가루입니다, 꽃가루.